저희 모나코 왔어요.
나 이거 어플 없어?
뭔 어플?
야놀자는 그런 거?
어. 이건 여행 계획 짜려고 갖고 온 건데? 응. 저희 오늘 여행 계획 짤 거예요. 드디어. 며칠 나갈 거야? 근데
27일. 왜?
26일이 낫지 않아?
목요일?
어.
왜?
왜냐면은 일요일에 너무 힘들 것 같아. 일요일날 늦게 올 거잖아. 근데 그 다음날 또 나 출근해야 되는데.
좀 일찍 오지.
어?
좀 일찍 오자.
일찍 와도 거기서 출발해도 여기서 익산에서 부산까지 3시간인데?
꼭 무슨 거라고
저 콤부차 시켰는데. 얘 뭔 맛일까요? 잘 먹어봐.
동전이네. 얘는?
Good. 음. 몰랐어. 어, 자기.
여기? 이것이.
자기.
뭐야?
뭐야?
몰라. 얘 묻어있었어. 물티슈. 없어, 안 줬어. 왜 묻어있어? 어떡해. 묻었어요. 보자.
핸드폰 하나.
응. 도와줘! 근데 난 이 정도 될 때까지 울었다는 게 진짜 신기하다.
진짜 둔하다.
<laughs> 둔하다? 나 되게 예민한 사람이야.
둔한데.
같은데? 식당보다 더 비싸.
맛있는데? 맛있어.
여기 에이타임 다 먹는다.
오, 이거 프레즐 맛있다.
하나 더 시켜.
밥 먹어야지. 야!
오션 스테이. 오션 스테이?
아, 추워, 추워. 네네. 아, 추워.
나 놔주려고? 고맙다. 와우.
오늘 한 10인분 먹어야겠다. 안 되겠다. 인정?
진짜. 어이없어.
또 왜? 뭐가 문제야?
그러고 이거 먹고 배부르다 할 거잖아.
아니? 진짜 10인분 먹어. 맥주 먹고 싶은데? 아니, 추워서 안 되겠다.
응?
맥주.
맥주?
안 돼, 안 돼.
나 어차피 여기서 못 마셔.
응. 응. 아니야?
우리가
에?
3인분, 3인분 시켜서 볶음밥을 먹어.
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? 응?
뭐라고?
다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?
응.
들어간다. 음. 내일 갈비?
아, 갈비요? 갈비 그렇게 안 땡기는데.
그러면?
갈매기.
응?
갈매기살.
갔던 데 가면 안 돼. <laughs> 어떡해.
또 시켜줘.
응. 음, 음.
다 먹어라.
와우. 오. 치즈.
가위바위보 한 입씩 먹을래? 네? 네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
또.
안녕.
솜. 가자. 가자. 솜이. 가자.
이솔.
미쳤다. 이거 언제 씻기냐?
이솔. 누가 이렇게 열정적으로 뛰어다니래.
소리.
오, 난리 났다.
얘 봐봐, 하루. <gasps>
침도 질질 흘리네.
소미도. 소미.
소미 일로 와봐. 소미 일로 와. 소미는 뭐?
아, 소미 더럽다. 얘도 오늘 많이 뛰어다녀가지고. 소미! 으악! 어, 떡 떼요. 떡 떼고 있어.
빡세다고?
떡 뗀다.
빡세고 있다고.
라면.
내용, 우리 내용이.
음. 음.
응? 응? 이거 먹어볼게요. 또 사고 쳤어. 응. 좋아. 오. 어때? 단무지 안 먹었어?
억제기가 파괴되었습니다.